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수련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따리 상점 있습니다. 보따리 상점은 하루에 한 번밖에 뽑지 못합니다. 투구, 갑옷, 무기를 랜덤으로 다 뽑을 수 있고 2-10 수련장 성공부터 이성 장비가 계속 나옵니다. 그럼 장비가 뭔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장비는 이것입니다. 이 투구, 생명력 이렇게 나오고요. 갑옷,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갑옷이 이거 방어력이 99, 이거는 72, 이거는 16, 무기 이거 788, 레벨 2, 구조는 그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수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킬들을 강화를 하는 데는 이런 이 허수아비, 이런 허수아비들이 필요합니다. 허수아비들을 많이 잡으면 이렇게 막 재료를 줘가지고 얻을 수 있고요. 그러면 한번 제가 스킬 재료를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스킬 재료는 제가 하고 싶은 스킬을 한 개 고른다면 저는 힐링을 하고 싶거든요. 힐링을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 모양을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볏짚 뭉치가 지금 5개 필요한데 2개밖에 없으니까 누르고 입장하기. 자, 수련장은 이렇게 생겼고 지금 제가 너무 세가지고 한 방입니다. 자, 클리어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오케이, 볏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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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볏짚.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은 이제 볏짚 아까 3개 남았죠? 근데 이제 다 모았습니다. 바구니. 바구니 또 어떻게 모으나? 바구니는 1-7 수련장에 가야 된다고 하네요. 1-7 수련장에서 바구니가 나온다고 하는데, 자, 바구니를 한번 보겠습니다. 클리어. 오, 바구니 3개. 이게 보통 한 3개 나오면 많이 나온 거예요. 강화를 하면은 이제 6개의 강화를 다 하면 이제, 그런 다음에 이 승급 있잖아요. 승급. 이 승급을 하면은 이제 강화를 모두 다 하는 거예요. 바구니. 이것도 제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게임을 계속하고 있는데 바구니가 진짜 엄청 안 나오네요. 거의 한 10번을 돌아야지 한 번 되네요. 와, 이거 모으고 오겠습니다. 자, 이번에서 딱 바구니 드디어 한 개만 나오면 되거든요. 오케이, 바구니. 힐링 스킬 이제 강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힐링 강화. 그래, 승급 한번 할까? 승급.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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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생명력 증가. 최대 생명력이 증가합니다. 생명력 10% 증가. 10%면은 좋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럼 한번 제가 못 깨는 단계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제발 이거 깨라. 버프. 약실, 폭딜. 예, 힐링만 믿는다. 와, 저거 보면 힐링하면 못 깨지, 당연히. 이걸 어떻게 이기냐고. 그냥 바로 포기를 해줍니다. 아, 그렇다면은 다른 스킬을 한번 강화를 하고 싶어요. 뭐를 강화를 할까요? 극딜을 강화할까? 폭딜을 강화할까? 어느 것을 해보겠습니까? 어느 것, 지금 약딜하고 힐링은 강화를 했는데 버프는 유튜브에서 봤는데 별로 안 좋다고 들었거든요. 버프가 이게. 그래서 폭딜 아니면 극딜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들었는데 힐링을 먼저 강화를 하고 약딜을 강화를 하고 그 다음 둘 중에서 뭐 강화한 다음에 버프를 강화를 하라고 했어요. 일단 힐링 강화했고 그 다음 약딜 강화했고 이제 한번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폭딜. 폭딜 강화는 한번 다음에.